꽝신 형님, 오늘은 뭐 제대로 한번 잡아보시는 거예요?
잡아봐야 피라미죠.
아유, 그래도 오늘 한번 저기 옛날에 어신 실력 한번 발휘해 보셔야죠.
아예 피라미밖에 안 나와요.
아유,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피라미만 잡으려고 생각하고 왔지요.
아유, 오늘 저 잔뜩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런 말 하지.
아, 이렇게 해서 햇빛을 가릴, 아무리 낚시를 한다고 해도 아직은 좀 뜨겁기 때문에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쉘터를 설치해 주었습니다. 일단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고 있고요. 아, 오늘 물도, 물도 잔잔하고, 아, 날씨도 따뜻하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. 아, 뭔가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? 아, 잔뜩 기대가 됩니다. 저도.
어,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침에 일찍부터 나왔더니 일단 속을 좀 채우고 봐야 되겠습니다. 고기고 뭐고. 아, 역시 라면이 진리죠, 야외에는. 역시 날, 날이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우, 바람이 상당히 있습니다, 오늘은. 오늘 바람막이 안 가져왔으면 오늘 같은 날은 라면 끓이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아, 야, 그렇게 그러면 어떡해. 어, 어, 어.
아, 자신감 갖고 와, 빨리.
오, 드디어 개시, 개시.
우리 뱅뱅이용이야.
노리뱅뱅이, 어, 딱 이쁜 거 하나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새로 개발한 건데요. 어, 대파에다가, 와, 이거, 이, 이, 이 고기 그냥 막 쓸어가지고, 특히 이 소스가, 소스가 일반 초장이에요. <laughs> 고추장이 없어요. 고추장을 찍어 먹었는데, 와, 이, 이 맛 대박이에요. 대박. 와. 고기의 그 맛이 음. 끝내줘요.
아, 고기는 잡히지도 않고 뜨뜸이나 떠야죠. 바깥에 나와서 또 이렇게 뜨는 건 또, 또 최고네, 이게 또.
고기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고기가 잡히지.
아유, 꽝신 형님은 오늘도 꽝입니다. 두 마리 잡고 집에 안 간다고 지금 막 작전 세우고 계세요.
손, 손 이렇게 대봐요, 한번. 아, 손바닥으로 대야지, 사람이.
아, 얘 피부가 얘가 이렇게 발을 튕겨가지고 딱
와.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삼타, 삼타. 아유, 오늘 그저 체면치레 하나.
손맛이라고 그냥 손으로 그냥 두부전골 만들고 계세요.
똑바로 똑바로
꽝 치시고 나서.
똑바로 똑바로 한 다음에
<laughs> 근데 저는 계속 뜸 뜨고 있어요. <laughs> 야, 대박이다, 대박, 대박. 아우, 야외에 나와 뜸 뜨니까 좋고요. 이야, 이거 뭐 두부전골 또 맛있게 될지 모르겠는데 고기도 못 잡는데 뭐 저런 거나 먹어야죠 뭐. 이야, 뭐야, 죽인다 죽여.
숟가락으로 가지고 올리고
형님 일로 와봐요. 어우,
숟가락으로 한번 뭐
이야,
국물 딱 끼얹어 주라니까.
오,
그리고 싱겁다 그러면 새우젓을 조금 더 넣고 먹어본 다음에
역시 또
이래 이래갖고 이제 밥에다 두부 딱 해서 먹으면
아우, 밥이 없잖아.
아씨, 밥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밥 좀 빌려와.
라, 라면 면사리 넣어야 돼, 면사리. <laughs> 어디서?
면사리 들어가면 면사리 들어가면 천오백 원이면 한 번 사거든. 엄청 커. 쫙 깔면은 진짜 괜찮아.
아, 진짜 얼큰하네. 아, 아이고,
제
아이, 꽝이잖아.
어, 아유, 다 있다고.
아이, 그거만 사는 건 뭐해. 오, 아, 이것까지 안 들어가면 진짜 오늘은 실망이야. 마지막 희망 통발. 없어? 없어? 아, 진짜 뭐야. 아, 이거 꽝, 꽝신, 꽝신. 아이, 뭐, 물, 아이고. 퉁살이 한 마리밖에. 음, 안타까운 건 지금도 이렇게 불을 아무데나 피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, 이런, 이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후세들의 자연을 물려주기 위해서도 이런 행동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오늘 하룻밤 이곳에서 잘 쉬다가 가시기.